하나, 둘, 셋, 꽃니지.
私は 수다리です. <laughs> 안녕 여러분.
안녕 루루 여러분, 저는 꽃영.
저는 수다리, 저는 푸딩입니다.
귀여워요. 여러분, 드디어 제가 하루아루티비와 콜라보를 하기로 했습니다.
유후, 신나요, 신나요, 신나요.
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수제 슬라임을 찾아라! 제가 총 여섯 개의 슬라임을 보내드렸는데 네 개는 문구점 슬라임 업그레이드, 두 개는 백 퍼센트 수제 슬라임입니다. 과연 하파님, 하루님, 하루맘님은 몇 개나 맞추실까요?
저는 다 맞출 수 있습니다.
하지마, 하지마! <laughs> 자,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.
고고 고고고.
자, 여기는 부산 탐정 사무소예요. 오늘의 의뢰인 들어오세요.
짠!
아, 이게 지금 꽃영님이 보내온 수제 슬라임과 문방구 슬라임을 섞은 건데요. 우리가 여기서 진짜 수제 슬라임 두 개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?
강원도 아니에요?
아니래요. <laughs> 아, 돋보기를 이용해서
이게 수제 슬라임인가?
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수제 슬라임인가?
색깔은 문방구인디?
아, 색깔을 문방구인데. 아, 문방구 슬라임처럼 올렸어.
음.
오, 와, 맞나?
오, 알겠다.
뭔데?
문방구다.
와!
문방구 맞나?
문방구다.
왜 문방구인가?
내가 만져봤던 느낌이다.
아, 그렇나?
문방구 뭔가?
그렇다. 어, 모르겠다.
문방구는 문방구라 하는가?
문방구 주인장.
문방구 주인장 또 나오는 게 없는?
오, 느낌이 마이쭈다.
오, 오! 왔다, 소리가 좋구만. 와, 문방구 맞나?
맞다.
맞나? 가가, 가가!
맞다. 니가 니기.
내 부르셨습니다. <laughs> 아, 하파가 만져보나?
오메.
오면은 전라도니?
우야노.
우야노, 우야노.
봐라, 봐라.
와, 맞다.
단디해라.
뭐를 단디?
단디해라.
와카노.
와칸다 forever.
어머. <laughs> 와카도 보여보래.
아니, 느낌이 막 끝내준다.
어, 마. 임마, 마, 임마. 마 끝내주나?
마마.
막, 여봐라, 여봐라.
오, 마마, 오. 오늘 하루가 애드립이 좀 된다.
오라.
그럼 이거는 뭐로 판명을 하겠소? <laughs> 뭐?
이거는 저기, 문방구다.
문방구. 그러면은 일 번은 문방구.
냄새에서 확실하게 느끼겠다. 문방구다.
아, 와, 바풍 들어간다.
왔다네.
우와.
네. 우와, 문방구 이렇게 잘 된다고?
너무 좋다, 이거.
아니, 꽃영님이 업그레이드를 무지하게, 무지하게는 아닌가?
<laughs> 허벌나게. 이 번도 돋보기를 보나?
본다.
어떤 거야? 너 은근슬쩍 말 깐다. <laughs>
음, 냄새는 수제인데.
어. 아, 그래?
와, 이거는 특이하다.
와.
이거는 고무줄 같다. 이렇게 늘려서 다시 이렇게 오그라든다.
퍼티가 퍼티다.
아니지, 퍼티는 늘렸으면 그대로 있는 게 퍼티인데, 이거는 특이하다.
고무가?
약간 고무 탄성이 있다. 이렇게 늘리면 다시 이렇게 온다. 특이하다. 이거 어떻게 만들었나?
나 모른다. 왜 나한테 그러노?
오!
<laughs> 와.
어, 이거 끝내준다.
와우.
이거는 문방구다.
와.
문방구다.
와, 와 그랬었노?
느낌이 문방구다.
아, 문방구가?
퍼티다, 퍼티.
코티.
어따네. 어떻게 느, 느낌을 이렇게 좋게 만드노? 이거는 하파가 봤을 때는 수제다.
수제다.
그런가? 이제 됐다.
나도 좀 플레잉 좀 하자. 나도 분량 빼야 된다.
알겠다.
오!
왜?
오, 바풍도 잘 된다.
오.
비눗방울 같다.
그, 그러게. 한번 보자.
한밤이다, 이가. 웬매. 오, 느낌은
어우, 느낌이 벌써부터 문방구 냄새가 나는디?
문방구다.
문방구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디, 지금?
<laughs>
<laughs> 왜 이게, 응.
살짝 그 냄새다. 배 냄새다, 배.
뭔, 아, 그 배 주스
배? 먹는,
과일 배 냄새다.
있잖냐.
먹는.
가, 갈아 만든 배.
피어. 느낌도 문방구다.
아니, 배 냄새라고 해서 가까이 댔다가 아주 큰일 날 뻔했다.
왜? 와, 와 그래서 너, 어디 한번,
어, 숨 막혀 죽을 뻔했다.
오!
오, 어.
신호등 같고 좋다.
은은하게 맡으면 좋은디, 코를 코 박고 맡으면 큰일 난다. 막 늘어나지가 않고 조금 당기는 느낌이 있다, 서로.
아, 맞나.
어, 그러면 이거는 문방구다. <laughs> 문방구다.
문방구가, 문방구가.
문방구다.
알았다. 도대체 몇 번을 말하나.
웬매, 얼음이다.
웬매는 전라도 아이가.
어!
이거 내가 빼갔다.
딸기가 있다.
<laughs> 빼갔다.
느낌이 문방구다.
어. 와.
옛날에 그 젤리몬스터에 나물 넣은 것 같다.
어. 어, 그렇나.
<laughs> 그렇다. 냄새는, 냄새 문방구가.
냄새도 문방구다.
어디 맡아볼게. 아, 문방구다. <laughs> 우리 너무 잘 맞춘다. 어, 어쨌을까나.
우리는 안 만지고 냄새로 맡아.
어, 킁킁이들이다, 우리는. 응?
늘어나는 게, 어,
문방구다.
문방구다.
문방구가,
문방구다.
가가 가가.
문방구가 이렇게, 이렇게 잘 늘어나나. 나는 좀 물음표를 해놓고 다음 거 봐야겠다.
어, 그런가? 그러면은 하루는 아직까지 수제가 하나도 안 나왔다.
그렇다.
어.
오.
어. 이거, 이거 옆에 좀 볼까? 어, 이거 하루가 즐겨 먹는 호박 인절미 떡이다.
이거는 수제다. <laughs>
좋나?
요즘 저기 문방구 클라우드도 많다.
이거는 수제다, 수제야.
수제?
우와, 우와.
와. 오.
어,
오.
대박이다.
꽃영님 끝내준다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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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멋있다.
나도 좀 만지자.
만져, 만져보고 싶은 손이다, 이게. <laughs> 지금 움찔움찔하다, 지금 손이.
나도 좀 만지자.
어? 저 애절한 손 보이나, 하루? 하파 탐정이 볼 때 어떤가?
우와. 이거는 백 퍼센트 수제다.
백퍼 수제가. 그러면 하파는 수제를 다 찾았네.
그러면 아까 사 번 저거는 문방구구만. <laughs>
육 번 이, 이, 이 토핑, 이, 이 파츠가 하파, 하루, 하루맘이 있다.
어. 아, 그런가?
거, 그거 써있나?
써있다.
아, 진짜 써있나?
써있다.
왜 못 믿는 사람 말을.
우와.
이게 보면은 하파 하루만 하루 이렇게 적혀있다. 아, 그러면,
이 뚜껑 부자.
어? 뭐, 웃자? <laughs>
으짜.
자.
그럼 우리는 한 명이 아무것도 알아야 되나?
붙는다.
요거, 요거 저기 하루맘인가?
어메, 이쁘다.
붙는다, 붙는다. 이쁘다.
어메, 이쁘다, 이.
오. 이것도 문방구다.
어. 그럼 하루는 지금 수제가 하나밖에 안 나온겨.
<laughs> 우야노.
우야노 어찌, 어쨌을까나.
뭐야, 나.
우야노.
와, 짱 아니다. 진짜 진짜 별이다. 진짜 별이다. 저 예전에 손 좀 봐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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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좀 봐라.
나도 좀 맡기자. 어, 이거 문방구다.
문방구가! 문방구가.
어, 딱 늘어날 때 이게 안 늘어나려고 버티는 그게 있다.
아, 문방구가.
문방구는. 어, 근데 업그레이드 끝내주게 잘하셨다.
그랬나?
와.
맞나?
자, 여기서 하루는 수제가 뭐 먹어?
이랑 이다.
오다.
어, 하파는 무, 이거, 첫째 이거. 그 다음에 하파는 이거다.
아, 그럼 우리 정답을 확인해볼까?
정답을
음, 깜찍하게 정답을 적어주셨다.
일 번은
일 번.
음, 일 번 오픈해라.
일 번이다, 이거.
음, 일 번은 과연 볼까?
뭔가, 이 번은
이 번 이거다.
이 번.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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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.
수제!
아빠 맞췄나?
하파 맞췄다.
좋나?
좋다, 이거.
열어봐.
문구점이다.
문구점.
문구점이다.
우와.
자, 사 번. 이거 하루, 하루가 사 번.
봐봐, 이거 하, 어, 하루가 필요한 거. 하나, 둘, 셋.
문구점이다.
왔네, 왔네.
문구점이다. <laughs> 좋다.
아빠 좋나? 그래, 오 번 우리가 백 퍼센트 예상했어.
야, 이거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수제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열어라!
수제다.
수제다! 백 퍼센트다.
백 퍼센트다.
이건 백 퍼센트다, 백 퍼센트.
와.
마지막 육 번은 당연히 문구점.
문구점.
오.
우와. 하파가 다 맞췄다.
아까 이거 이 번 그 기술 대단하다 그거 아이가? 그 뭐 늘어났다 줄어났다 해가지고 뭐 특허 내라 했던 그거 아이가?
어. 그거, 그거, 이거다, 그거다.
오, 오, 오.
이거 특허 낼만 하다, 이거. 꽃영님 이거 사업 같이 하면 안 될까요?
자, 우리 꽃영 의뢰인님께서 우리 수제 슬라임 잘 맞춰줬다고 뭘 보내주셨다. 봐봐.
와!
진짜?
와!
왜 그러노? 하루 흥분했다 지금.
멋져다.
우리 먹을 거 너무 좋아한다. 와, 그리고 이거 하루가 엄청 좋아하는 선풍기 아이가.
선풍기다.
뭐라 써있노?
하루 잊고 여름 잘 보내세요.
<laughs> 왔네, 왔네.
우와.
근영님 센스 짱이시다.
우와.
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영상 잘 보셨나요? 세 분이서 과연 몇 개나 맞추셨을지 정말 궁금해요. <laughs> 자, 그럼 지금부터 정답 맞추실 때 최대한 헷갈리도록 수제 슬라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참, 문구점 업그레이드 버전은 요 중에서 네 가지를 쇽쇽쇽쇽 뽑아서 만들 테니까 하루아루티비 영상으로 확인해주세요. 자, 첫 번째 수제 슬라임은 클라우드! 먼저 미리 준비한 엘머스 스쿨 글루 베이스예요. 하, 쫀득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스노우 파우더! <laughs> 너무 예쁘게 부풀어요. <laughs> 준비됐던 슬라임을 섞어줄게요. 이런 거 뭔가 해보고 싶었어. 오, 뭔가 떡국을 묻히는 느낌인데? <laughs> 와, 너무 느낌 좋아. <laughs> 여기에 색소를 오늘은 노랑이로. 개나리 노란 꽃.
아, 안 돼!
자, 이렇게 첫 번째 수제 슬라임 완성! 두 번째 수제 슬라임은 짠! 클리어 슬라임에 예쁜 인어가루를 섞을 거예요. 완전 무슨 엿가락처럼 쫀득쫀득거리는 클리어 베이스! 먼저 용량을 넣을 통에다가 재줄게요. 이 정도면 되겠죠? <laughs> 자, 클리어 베이스와 진주펄의 만남! 와, 콩고물 가루 같아서 조심조심 만져야 돼요. <laughs> 어, 이게 진주펄이라서 색깔이 예쁘긴 한데 아, 뭔가 좀 밋밋하죠, 여러분? 이, 여기에 핫핑크도 조금만 넣어줄게요. 예뻐져라, 예뻐져라, 예뻐져라.
No, God!
이렇게 수제 슬라임 두 개 완성입니다. 짜잔! 이렇게만 봐서는 뭐가 수제인지 뭐가 문구점인지 약간 헷갈릴 것도 같죠? <laughs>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럼 앞으로도 하루아루티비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 감사합니다.
자, 루루 여러분, 루루, 루루 여러분, 재밌게 보셨나요?
와, 재밌게 봤다, 아이가.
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
좋아요. 다,
와그라다 내 거다 내
아이코다
알았다, 와, 엄마 진짜로.
구독과 눌러주이소.
좋아요 눌러주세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안녕.